우리가 예전에 이 덱이 왜 안 됐냐? 왜 안 됐냐면은 SP가 모자랐습니다. SP가 모자랐고요. 이게 뭐 딜은 충분한데 결국은 나중에 회복을 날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말아먹었었거든요. 하지만 이제는 별주사위, 아니 그 보스전이도 등장을 했겠다. 이거야말로 정말 뉴비분들, 또 스펙이 떨어지는 분들도 200층을 넘게 갈 수 있는 킹갓덱이 아닐까 조심스레 생각을 해보고요. 잊고 있었지만 89웨이브도 순삭했던 별이었다. 그거를 오늘 좀 실현을 해볼까 합니다. 정말 이 도전은 솔직히 우리가 엊그제부터 조금씩 했는데 다 좀 운이 안 좋아서, 절대 덱이 구려서가 아닌 운이 좋지 못해서 도중에 하차를 많이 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다를 것이다. 이 멘트를 듣고 <laughs> 계시면 역시나 성공을 한 거겠죠? 이게 뭔가의 그 욕심이 안 나서 그런가 싶어서 오늘은 조금 상품도 걸고 해서 제대로 좀 해볼까 하는데 야, 그만 성장해. 아니 왜 맨날 며칠 전부터 씨발 왜 자꾸 칠성이 개씨 엊그제부터 성장 하나가 염병해가지고 자꾸 칠성 이상한 게 돼요. 왜 오늘도 양분이야? 에이 설마 이번에도 안 됐잖아요? 그럼 그냥 게임이 하지 말래 이 덱. 그냥 이 덱 하지 말라는 걸로 알고 안 하겠습니다. 이 덱. 뭐로 보임? 빵으로 보여? 고구마, 고구마. <laughs> 원래 고구마는 김치랑 먹는 게 국룰이잖아. 근데 왔다는 김치랑 고구마랑 왜 먹니? 먹어본 적이 없대. 그럴 수 있나? 나는 우리 동네, 우리 지역에서는 무조건 김치랑 먹어야 되거든? 아, 이게 또 지역별로 다르네? 경상도가 김치랑 먹어? 아, 그래? 아, 그런가 보네.
고구마에 동치미나 김치 국물.
우유랑 먹는 데는 어디야? 우유랑 먹는 건 또 어디야? 그건 또 처음 보네. 김치랑 안 먹어본 사람 김치랑 꼭 먹어봐요. 개꿀맛이야.
서울에만 살았지만 김치랑 우유랑 둘 다 먹어요.
맛있다니까. 자, 40. 어느새 40이네. 또로록. 그렇지. 진짜 지금부터는 눈 크게 봐야 돼요. 너무 눈이 낮아요, 별들. 444. 이거는 뭐 삼성짜리만 보내도 잡긴 할 것이고. 아, 안 보내야 돼, 안 보내야 돼, 안 보내야 돼. 보내지 마.
자, 침묵이 손잡고 와. 뱀 손잡고 와. 뱀 손잡고 오세요. 아, 슈발. 매지션은 meteor 떨어뜨리기 전에 별 줘서 별을 두 번 이렇게 꽂으니까 너무 그렇게 뭐, 예, 괜찮아. 아이고, 안 죽는다. 아이고, 아이고, 시상해나. 왜 안 죽니 쟤? 야씨. <laughs> 아, 눈개수가 너무 낮아. 자, 기사입니다. 443. 나쁘지 않음. 회복 잘 보시고. 오로록. 타이밍 조금 빠르다. 천천히 해, 천천히. 아야! 뭐야? 우와, 씨, 뭐야? 왜 매지션 원래 떨어뜨리기 전에 한 번 더 내리 꽂았는데 왜 저렇게 됐냐? 이번에 다시 가서 운영자리 별주사위 써보셨어? 이거 다시 한번 해야 되나? 별주사위 써보셨어요? 아이, 손 넘네. 삼성짜리만 날려도 될 듯. 내리 꽂아라! 딱! 이날 이렇게 해보니까 별 자체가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. 근데 예전에 100까지도 가던 게 뭐 때문인지 지금은 올칠성을 만들어도 못 갔어요. 그래서 강제로 가기로 했습니다. 이 랜덤 다이스에서 <laughs> 보여줄 수 있는 한계를 뚫는 거를 서리바람을 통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 킹갓 유저들이라면은, 우리 시청자분들이라면 쌉 가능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별주사위 도전, 보스가 등장을 하겠죠. 그러면은 보스보다 약간 더 빨리 출발시킬 겁니다. 전이가 나온 거를 보고 이제 이 별주사위는 빨리 발동을 하겠죠. 그 와중에 이제 뒷보스도 이제 탁 출몰할 거고, 거진 뒷보스 나오자마자 별이 떨어지게끔 타이밍을 맞춰서 킹갓 가능성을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. 서리바람 때보다 쉬워요.